그 영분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영적인 삶을 사느냐 아니면 세상에 속한 삶을 사느냐, 이걸 분별하는 거예요. 이걸 분별할 수 있어야 온전한 영분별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영분별을 통해서 내가 뭘 추구하는 거예요? 영적인 삶을 추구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떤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. 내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내가 건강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것이 아니에요. 내 안에 예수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거예요. 내 안에 예수가 있다 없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게 내가 진짜 하나님의 그 소망으로 살아가는 자들. 하나님의 소망을 붙잡고 살아가는 자는 내 안에 예수가 있고 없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이 세상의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은 내 자녀가 잘 되고 안 되고가 중요한 거예요. 내 돈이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거예요. 내 남편이 믿음 생활 잘하고 안 하고 이게 중요한 거예요. 절대 그게 아니에요. 우리 안에는 예수가 있고 없고가 중요한 거예요. 내 안에 예수가 있으면 그 예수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. 그게 진짜 내가 영적인 삶을 사는 거예요. 또 내 주변 사람들이 중요한 사람들 있죠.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정으로 살아가는 거예요. 정으로 살아가니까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중요한 거야. 근데 그게 아니고 나에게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밖에 없는 거야. 이게 진짜 크리스찬 영적으로 살아가는 그런 삶이에요.